예, 이제 삼 번 창 <clears throat> 제거해온 역순으로 이제 시공해 가겠습니다. 예, 저기서부터 제거해 왔고 여기서부터 이제 시공해 갈 거예요. 오늘 다 하지 못할 거예요 아마. 예, 삼 번 창 첫 줄입니다. 내려가 볼게요. 이천삼백일 호 삼 번 창 시공 첫 줄입니다. 잘 보이시죠? 깨끗한 피창면. 예, 나갈 때도 예, 이쪽 저쪽으로 다 팠어요. 잘 보이시죠? 예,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세요. 예, 말로 할 것 같으면 저도 이 제거 안 합니다. 올제거 하러 가서도 올제거 안 해요. 그만큼 힘들어요, 이 제거 작업이. 자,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십시오. 시공해 볼게요. 삼 번 창 첫 줄 웃다빠 예, 시공됐습니다. 두껍게 된 거예요. 자, 이제 중간 다빠로 내려가 볼게요. 잘 보이시죠? 예, 두껍게 된 거예요. 삼 번 창 중간 다빠입니다. 예, 다 팠고, 여기 다 팠고, 밑에도 다 팠고, 예, 나간대 사이도 잘 보이시죠? 깨끗하죠? 자, 시공해 보겠습니다. 삼 번 창 중간 다빠. 삼 번 창 중간 다빠도 했습니다. 아, 예, 이상하게 실리콘이 빨리 굳네요. 웃다빠 할 때 남은 똥을 조금 섞었더니 시약에 예, 표면이 조금 예, 크게 관계없습니다. 오, 뭐 습기가 많나? 왜 이렇게 실리콘이 빨리 붙지? 아무튼 중간 다빠까지 했고 아래 다빠 내려가 보겠습니다. 삼 번 창 첫 줄. 이천삼백일 호 삼 번 창 첫 줄 아래 다빠 잘 보이시죠? 깨끗한 피창면. 예, 밑에도 위도, 예, 이쪽도, 예. 아무튼 깨끗한 피창면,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깨끗해야 완벽하게 붙습니다. 전구간을 무조건 확인하세요. 예, 말로 할 것 같으면 저도 제거 안 해요. 하늘에 맹세코 제거 안 합니다. 자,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세요. 요 백합 넣어줘야 되겠네요. 자, 시공해 보겠습니다. 프라이머 한번 더 바를 거예요. 네, 삼 번 창 첫 줄, 예, 시공 다 됐습니다. 아래 다빠까지. 예, 자, 두껍게 발린 거예요. 예, 이 천백 번 포장이 백색으로 바뀌었는데 굉장히 소프트하네요. 실리콘이 원래도 부드러웠는데 어, 엄청 소프트하네요. 어, 예, 예. 자, 아무튼 간에 요 삼 번 창 다 했고 내려가 보겠습니다. 옆에, 예, 옆에 마무리 하루요. 삼 번 창까지는 시공을 다 해놔야 되겠습니다 오늘. 자, 내려가 볼게요. 예, 삼 번 창 시공 두 번째 줄, 예, 내려가 보겠습니다.
예, 삼 번 창 두 번째 줄, 예, 시공입니다. 저 옆에는 시공됐고요. 잘 보이시죠? 깨끗한 거. 실리콘이 접착되는 부분은 깨끗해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 줄. 자, 전구관을 무조건 확인하세요. 이 사진 찍는 거 별거 아니고 요새는 캠도 액션캠, 예, 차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예, 인증해 주려고 하면, 예, 인증해 줄 수 있는 방법은 많습니다. 이 휴대폰으로 사진 찍는 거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. 예, 줄에서도 전화 받고 다 해요. 자, 무조건 전구관을 확인하세요. 삼 번 창 두 번째 줄 시공입니다. 자, 무조건 전구관을 확인하세요. 예, 휴대폰 다 갖고 있고, 예, 매달려서도 전화 받고 다 해요. 이 제거하는 게 어렵지, 이 사진 찍는 거, 영상 찍는 거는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. 이렇게 액션캠을 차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. 예, 이 액션캠 그것도 가격 얼마 안 하는 것도 많고요. 예, 인증해 주려고 하면 얼마든지 인증해 줄 수 있습니다. 예, 이거 사진 찍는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. 제거하는 건 무지하게 어려워요. 자, 무조건 전구관을 확인하세요. 잘 보이시죠? 샤시 콘크리트 깨끗한 거. 자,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깨끗해야 됩니다. 예, 삼 번 창 두 번째 줄 시공은 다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자, 중간 닷바로 가볼게요. 삼 번 창 두 번째 줄 중간 닷바입니다. 잘 보이시죠? 자, 무조건 전구관을 확인하세요. 말로 할 것 같으면 저도 제거 안 합니다. 이게 얼마나 힘든데 제거하는 게 시간도 오래 걸리고 <laughs> 이게 또 올제거라는 게, 아, 나도 해보겠다 해가지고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에요. 이, 이렇게까지 제거를 하려면 엄청난 노력과 이 계속 발전을 시켜와서 이렇게 된 거예요. 하루아침에 내가 해보겠다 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. 예, 저도 예, 처음에 이렇게 예, 올제거까지 오는 데만 일 년 걸렸어요. 일 년. 처음에 제가, 제가 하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그 정도로 힘든 거예요. 예. 자, 그럼 해보겠습니다. 시공. 자, 중간 닷바도 시공이 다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예. <laughs> 안에도 잘 돌렸는데 나중에 또 집안에 가서 확인해 봐야 돼요. 이쪽으로. 여기서 시야가, 시야가 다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. 자, 그럼 아래 닷바 내려가 볼게요. 예, 삼 번 창까지만 하고, 예, 오늘은 마무리 하겠습니다. 이제 한 다섯 시 다 돼갈 겁니다. 한 네 시 반 됐을라나. 예, 이제 워낙에 힘든 일이기 때문에, 예, 빨리빨리 또 마칠 때는 빨리빨리 마쳐야죠. 늦을 때는 막 진짜 여덟 시, 아홉 시까지도 막 쓰레기 줍고 그렇게 끝날 때가 있어요. 지금 네 시 반에 내려가면 쓰레기 한 1시간 반 정도 치우면은 그래도 늦어요. 그래도 정리하고 즐겁고 하면. 자, 이제 아래 닷바 내려가 볼게요.
네, 삼 번 창 아래따빠입니다. 예, 프라이머 한 열대 번씩 바른 거고요. 자, 삼 번 창 두 번째 줄 아래따빠. 오늘 여기까지만 시공할 거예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제거하는 게 <clears throat> 여러분 눈에는 쉬워 보이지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그라인더 뭐 만파 하나 사고, 예, 그라인더 하나 들고 한 두 개 들고, 예, 이렇게 할 수 있다? 못합니다. <laughs> 만파 막히는 데가 엄청나게 많아요. 예, 그 외 그라인더들이 또 필요해요. 요 보시면은 밑에 난간대, 예, 여기도 일반 그라인더로 할 수가 없어요. 요 밑에 요 부분만 헤드가 걸리고 하기 때문에 안 돼요. 예, 요런 밑에도 다 그 여기를 날릴 수 있는 그라인더가 또 필요하다는 거죠. 예, 안 해본 사람은 만파 하나 사면 다 되는 줄 알죠? 해보라고 해요. <laughs> 죽어도 안 됩니다. 죽어도. 일반 그라인더 하나 만파 하나 들고, 들고 하면 한 오십 퍼센트 조금 더 할까 못합니다. 난간대 있는 부분들은 안 되는 데가 천지백깔이에요. <laughs> 그 만파가, <clears throat> 만파가 얇다고 다 들어갈 것 같죠? <laughs> 예, 그 아무나 할 수 없다는 게 괜히 하는 말이 아니에요. 예, 이것도 이렇게 해보려고 해본 사람이 깜짝 놀라고 왜 안 되지? 와, 이거 어떻게 하지? 이런 생각이 들지. 안 해본 사람들은 이 일을 해도 모르는 거예요. 그냥 쉬워 보이죠? 일반 분들처럼 쉽게 보이겠죠. 근데 하려고 해봐요. 그냥 하라고 해봐요. 죽어도 못합니다. 못해요, 못해. <laughs> 이, 이거 제대로 좀 해보려고 하는 사람도 어, 그라인더 한 두 개 들고 해보는데 깜짝 놀래버려요. 진짜 깜짝 놀랍니다. 깜짝 놀래. 이거 어떻게 하나 싶어요, 진짜. <laughs> 만파, 예, 일반 그라인더 뭐 그런 거 들고, 예, 안 되는 데 엄청나게 많습니다. 일반 그라인더는 아예 안 되는 데가 천지백깔이고요. 만파도 한 육십, 칠십 퍼센트 하지 나머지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, 뭐 삼십 퍼센트, 어디는 삼십 퍼센트, 예, 막히는 데 엄청 많아요. 자, 이 만파, 예, 만파 안 되는 데 엄청나게 많아요. 여러분들은 이게 쉽게 보이겠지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이 전부 올제거를 한다는 게. 그라인더 만파 하나 들고, 예, 안 되는데 천지 빼깔입니다. 그러니까 만파 사고 이, 얘가 그라인더를 해주겠다. 예, 해, 해, 해봐야죠. 안 해보면 몰라요. 해보면 이제 깜짝 놀라는 거죠. 안 되는 데가 엄청나게 많거든요. 예, 요 밑에만 해도 벌써 여기 일반 그라인더 같은 거는 헤드가 걸려불고 갈 수가 없어요. 이런 밑에 나한테 밑에만 해도. <laughs> 그 일반인 분들이나 이 일을 해도 안 해본 사람들은 쉽게 생각이 들겠죠, 이게. <laughs> 막상 이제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하면 깜짝 놀랍니다. 깜짝 놀래. 예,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. 올제거라는 게. 완전 제거도, 완전 제거나 올제거나 똑같은 말이고요. <laughs> 예, 무조건 전구간을 확인하세요. 네, 삼 번 창까지는 시공이 다 됐습니다. 자, 저 연결 부위가 조금 잘 안 됐어요. 자세가 조금 흐트러지면서 조금, 예, 더 갔죠. 자, 아무튼, 예, 잘 됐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, 예, 마쳐보겠습니다. 내려가 볼게요. 청소하러.